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여기가 책상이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보시는 유튜브는 제가 오래전부터 어, 저만 알고 있는 듯, 듯한 알고 있는 듯한 어, 그런 유튜버예요. 잔잔하게 여행 유튜버인데 한번 광고 한번 해드릴까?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가 삼백팔십사 명이에요. 이분이 이제 필리핀 세부에도 조금 사셨고, 제가 개인적으로 어, 편집을 가장 잘하는 유튜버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 채널에 나왔던 우리 모, 모지군과 어, 내 마음속에 편집으로 일, 이 등을 다루고 있는 채널 중에 하나예요. 아이스티비라고 여행 유튜버고, 요즘에는 국내 여행을 주로 이제 다루시고 계신데 편집 실력이 굉장하십니다. 예전 영상도 편집 짜집기 해서 그리스 쪽 그쪽 영상도 있고요. 어떤 잔잔한 그 여행 유튜버, 요즘 집에서 여행도 못 가고 거의 뭐 랜선 여행을 많이 하시잖아요. 요분 채널에 가가지고 구독 한번 해주시고 한번 보세요. 예, 제가 추천드리는 채널이에요. 이분이 내한테 뭐 의뢰를 했거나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채널이고, 제가 편집하는 거를 아, 이런 느낌, 이런 감성을 제가 여기 영상을 보면서 조금씩 캐치하고 뭐 그런 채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가구 맞춰야 되는데, 이제 우리 저기 한 동네 사시는 우리 유명 유튜버 얼마 전에 이제 십만 되셨죠. 한량님이 저한테 이제 가구를 좀 주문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사이즈랑 이런 거 체크하면서 이제 그림 그린 거고요.
홍삼 진갱, 요거는 이제 제가 지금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좀 아팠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저희 코리안타운에서 헬스장 하시는 준이 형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이제 뭐 건강식품이죠. 건강식품 하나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럼 오늘도 출발할게요. 식사 마치고 마키몰에 잠시 왔어요. 마키몰 삼 층에 피에스에이라고 이 나라에 보면은 그, 어, 주민등록 등본 정도 떼는 기관이 여기에 상주해가 있습니다. 잠시 들려볼게요.
Please press the green button and wait for the card to come out. Please opening barrier. Opening.
제 결혼증명서랑 와이프 출생증명서랑 어, 마키몰 삼 층에 피에스에이라는 기관에 발급받으러 잠시 들렸어요. 아, 제 비자 때문에 이제 서류가 조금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잠시 왔습니다. 몰이 조용하네요. Very long time no here with you. 이마. <laughs> 예전에, 예전, <laughs> 예전에 참 요 많이 왔었는데. 여보, 어? 하늘이 좋아하는 레드 리본 케이크 하나 사고, 내가 좋아하는 벚꽃 케이크 사고, 하늘이 물 한 거 두 개 샀습니다.
We'll go home na.
어, 형님 반갑습니다.
오, 형님 반갑구만.
아유, 아유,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laughs>
<laughs> 어디 수리 잘 돼가고 있습니까?
예, 우리 뭐 처음에 메탈로 이렇게 파이프 연결했으면 좀 더 매끄럽게 했을 건데, 저희 동서들이 그냥 이거 플라스틱 파이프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하더니 결국은 예, 예, 이거는 메탈로 그냥 연결하는 부분을 했기 때문에 네, 아무 이상 없이 퍼펙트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크랙이 생겼군요. 예. 아, 그래요. 아유, 그럼요. 뭐. 뭔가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면 되는 거고.
네, 항상 불러주시면 약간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저희들 딱 사십 분 만에 옵니다.
사실 한 삼십팔 분 만에 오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좀 밟았습니다.
<laughs> 예, 급하게.
<laughs> 네.
빌라에 이제 수압이 약해가지고, 어, 워터 펌프랑 이제 물탱크를 요렇게 이제 그 동서 형님 부탁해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달았습니다. 달았는데 여기 이제 파-, 파이프가 여기 수압이 세다 보니까 크랙이 생겨가지고 조금 터졌어요. 그 얼마 전에 설치했던 이 물탱크를 지금 이제 재수리, 아예 이제 크랙이 있는 부분을 그 쇳덩이 부분으로, 어, 교체를 해주시네요.
Sikat siya mo na.
스마일. <laughs> 꼼꼼하게 잘해주시네요. 아직까지 내가 가게 하나 들어온지 모르는 것 같아요. 헤드셋을 쓰고 있어가지고 놀라는 모습을 곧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문세 광화문 연가. 항상 긍정. 오늘 필리핀 소리 끝났거든. 비키세요.
본인 방송하고 있어요.
없어.
기척도 없이 쳐다볼 때까지 내가 서 있어야지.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
제가 헤드셋을 쓰고 있으면 외부 소리가 아예 안 들리거든요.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 눈 덮인 향긋한 오월에 다시 찾아와요.
팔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저기가 밝고 여기가 어두워도 야, 그래도 인기척이 날 건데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아예 모니터에 집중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안 쳐다보네.
그 그냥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거기 판매원이 싹싹하고 잘하더라라고 하는 이야기는 들었어요.
뭐 채팅창에 너무 집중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서 있는 곳이 좀 어둡거든요. 천장에 보이시면 이 가게 전체에 요 조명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어 저는 만두를 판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제가 서 있는 곳이 어두우니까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싹싹하고 하니까 또 이제 뭐 만두도 가서 뭐 구경 한번 둘러보는 거죠.
제가 움직, 조금 움직여야 되겠습니다.
<laughs> 보통 땄겠죠. 네. 요즘 스노우 그 삼십 날 디제이라고.
야, 좌우로, 움-, 좌우로 움직이는데도.
어 깜짝이야. 아이씨 귀신 줄 알았잖아 새끼야. 이 시간
<laughs> 와, 내 지금 삼 분을 넘게 서 있었구만, 지금. <laughs> 얼굴 빨개진 거 봐봐.
계속 귀신이야 귀신인 거야. 안녕 귀여운 내 친구야. 안 비나 저기.
응? 저는 잘 안 보여.
이거 한번 써봐라.
어, 내가 라식했는데.
아.
어, 더 안 보이는데.
<laughs>
<laughs>
뭐, 뭐, 뭐 필요해서 왔노?
예? 아니, 뭐 생사, 생사 뭐 한 개 나와가지고.
이, 출력할 거 있나?
어떻게 지내시나?
만두 팁으로 온 거 아이가?
예? 아니, 뭐 겸사겸사 뭐 만두 요즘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아, 오늘 그 진짜 맛있는데 오늘은 그 봉다리 안 넣었다 아직.
어, 그래요.
요즘 내가 고추를 넣거든. 매콤하게 그자. 매운 건 아니야.
예, 아, 살짝, 살짝 요 혀에만 맴돌 정도만.
어? 어? 매, 어. 어, 이게 매운맛인가? 뭐 이런, 이런 정도.
음, 방송 몇 시간에 하셨어요? 시간 어디 나와요?
사십이 분 됐네.
어.
Oh, good. Ah, and one, two, three. Hug. Wait. Ano, penguin? Penguin. Penguin. More sexy pa. 여보. 그렇지. More sexy. Ano?
자, 그래.
Stand up.